학부모님 안녕하세요. 부산형 blended 교실 컨설팅단으로 활동하고 있는 교사 김홍락입니다. 혹시 디지털 네이티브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아이들과 같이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기기에 둘러싸여 성장한 세대를 말합니다. 아침 자습 시간 아이가 핸드폰으로 책을 읽고 있더라고요. 제가 물었습니다. 종이책으로 읽는 게 훨씬 더 편하지 않아? 제 생각과 다르게 그 아이의 대답은 스마트폰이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보기도 훨씬 더 좋은데요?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변화된 아이들을 만나는 학교 교육에서도 아날로그 수업만을 고집할 게 아니라 디지털과 결합한 blended learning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부산형 blended learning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lended learning이란 칵테일처럼 온라인과 오프라인 교육 그리고 다양한 학습 방법을 혼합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blended learning이 왜 필요할까요? 2018년 피사에서 조사한 OECD 회원국의 영역별 점수 및 순위를 비교한 내용입니다. 우리나라는 읽기, 수학, 과학 영역에서 모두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들은 행복할까요? OECD 주요 아동의 삶 만족도는 6.62점으로 우리나라는 최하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누군가가 학부모님께 잠은 적게 자고 일은 오랫동안 하라고 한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 제가 생각할 때는 행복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청소년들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잠은 7시간 적게 자고 공부는 15시간 더 많이 한다고 합니다. 삶의 만족도가 높을 수 있을까요? 그렇다고 공부를 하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삶의 만족도는 높이고 싶고 어떻게 하면 학습도 하고 삶의 만족도도 높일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 학습 시간은 줄이지만 학력은 유지할 수 있도록 학습 효율을 높이는 것이 아닐까요? Blended learning은 온라인 학습 또는 면대면 학습에 비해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blended learning을 통해 학습 효율을 높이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야 하지 않을까요? Blended learning이 효과적이라고 하는데 그럼 부산형 블랜디드러닝, 부산형이 앞에 붙었는데 도대체 이건 뭘까요? 큰 틀에서 blended learning과 차이는 있는 것은 아니지만 부산형 blended learning은 학생 개개인에 대한 맞춤형 지도가 가능하도록 준비하는 것입니다. 디지털 도움을 받아 학생이 주도하는 방식으로 수업이 변화하여 결국 학생들을 창의융합형 인재로 기르는 것을 부산형 blended learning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럼 부산형 blended learning을 위해 학교와 교육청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로 부산형 blended 교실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초중고 전학교를 대상으로 교수자의 디지털 칠판 시스템을 구축하고 첨단 에듀테크를 활용한 수업이 가능하도록 교실 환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단계별 온라인 학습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온라인 교육 플랫폼 중 각 학교의 실정에 맞는 플랫폼을 선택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학교 홈페이지 기능 개선 및 단위학교 학급관리 시스템 구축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부산형 블랜디드러닝 문화 정착을 위해 온라인 수업의 학교 교육과정 적용 방안 마련, 블랜디드러닝 지원단 운영, 전문적 학습 공동체 운영, 블랜디드러닝 관련 교사 연구회 운영 및 수업 공개 등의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산형 블랜디드러닝 교수학습 모델 개발을 위해 연구학교 및 선도학교를 운영하여 학교에서 실제 적용해보고 있으며 우수한 내용을 일반화하여 일선학교의 블랜디드러닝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사업들을 통해 우리 학생들이 수업에 참여하고 각자의 학력에 맞는 맞춤형 수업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기존의 교실 수업에서는 교사의 질문에 대답할 수 있는 학생의 수는 한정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블랜디드 러닝이 적용된 교실에서는 모든 학생이 참여하는 수업이 가능합니다. 또한 학생의 학습 정도에 따라 개인 맞춤 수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학습 효율이 높아질까요? 라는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는 학창시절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이 무엇인가요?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잘 생각해 보셨나요? 그럼 학생들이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체육 시간에 운동하는 것, 과학 시간에 실험한 것, 친구들 앞에서 발표한 것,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이 대답들의 공통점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습니다. 모두 직접 학생들이 참여한 수업이었죠. 직접 참여한 수업이 효율이 높다는 것은 학습 효율 피라미드에서도 나타나는데요. 강의 듣기는 5%의 효율성을 가지지만 실제 해보기, 서로 설명하기 등은 75% 이상의 높은 학습 효율성을 보였습니다. 블랜디드 러닝은 학생의 참여를 높이는 수업이므로 학습 효율을 높이는 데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산형 블랜디드러닝 활성화 사업에 대한 내용을 오해와 진실을 밝히는 과정을 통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형 블랜디드러닝 사업은 원격 수업 목적이 아닙니다. 디지털을 활용하여 학생 참여와 교실 수업이 목적입니다. 온라인상의 콘텐츠를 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경우 온라인 콘텐츠로 대체 제작할 수 있고 디지털을 활용하여 교실 수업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단계별 학습관리 시스템을 학교에서 구축하는 것이 아니라 교육청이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단계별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부산형 블랜디드 러닝에 대한 진실과 오해를 간략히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진실로는 첫째, 디지털 학습 환경을 구축해 온라인 학습 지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함입니다. 둘째, 온라인 학습 자원을 활용한 교실 수업 개선을 목적으로 합니다. 셋째, 학교의 특색과 교사의 특성에 알맞은 디지털 학습 기기를 구축합니다. ONO는 첫째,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사업이 아닙니다. 둘째, 교육청의 역할은 예산 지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blended learning의 안착을 위해 현장의 의견을 듣고 실효성 있는 사업을 추진한 예정입니다. 셋째, 부산형 blended 교실 구축은 미래 교육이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부산형 blended learning에 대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우리 아이들이 부산형 blended learning을 통해 학생 참여 수업과 수업 개선으로 학습 효율을 높이고 행복한 청소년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산형 블랜디드러닝 안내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상상했던 미래교실의 모습이 현실로 다가온 것을 느낍니다. 학교라는 공간의 개념이 바뀌어야 하고.
교육에도 혁신이 필요한데 바로 지금이 그때인 것 같아요.
이제 교실이 달라집니다. 전자칠판과 스마트 기기로 학생들의 디지털 역량을 키우고 공간을 넘나드는 혁신적인 교육 플랫폼으로 교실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디지털 학습 자원을 활용하여 학생의 학습 주도권을 강화하고 교육과 기술이 더해진 학생 참여 중심 수업이 첨단 미래교실에서 시작됩니다.
세상이 변화하는데 교육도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언제 어디에 있든 배움은 계속되어야 하니까요.
배움이 즐겁고 수업이 재미있는 블랜디드러닝. 이 캠페인은 부산광역시 교육청과 함께합니다.